네, 우리 2024년도 진짜 역사 속으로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새로운 해를 맞이할 시간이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 우리 한국은 전통적으로 보통 이제 12시가 31일 날 12시가 되기 전에 한 11시쯤 모여서, 아니면 그 전에는 한 7시, 8시쯤 모여서 윷놀이 하면서 이렇게 떡국도 먹고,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면 송구영신 예배 이렇게 보통 그렇게 한국 교회들이 전통적으로 그러는데, 저희가 이제 미국 교회에 있다 보니까 송구영신 예배는 드리지 않지만 마지막 주일을 우리 송구영신 예배 주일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2024년 한 해를 돌아보면 정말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음을 고백합니다. 코로나라, 팬데믹 코로나가 지나고 그래도 좀 안정된 시간으로 이렇게 돌아왔지만 그 전과 코로나 이전과 이후의 교회의 모습이라든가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교회도 어떤 통계에 의하면 한국 교회는 10,000개 교회 정도가 전체 모든 교회를 합쳐서 10,000개 정도가 close 됐다고 그러고, LA에 있는 한인교회들도 한 300개 교회가 close 됐다고 그래요. 코로나로 인해서. 그리고 사실 이제 대한민국을 보면 현재 대한민국은 계엄령, 탄핵, 이런 정치적인 불안정, 그리고 또 어저께 또 갑자기 아주 슬픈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제주항공, 태국에서 오는, 방콕인가요? 태국에서 오는 비행기가 불시착하면서 거기 있던 승객 대부분이 두 사람만 생명을 기적적으로 건졌고 179명의 생명이 결국은 희생이 아니라 어쨌든 정말 너무나도 슬픈 소식이 고국으로부터 전해졌습니다. 2024년 한국은 정말 절망과 고통의 터널을 지나고 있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우리는 태평양 건너 미국 땅에서 살고 있지만은 그 고통이 여전히 우리들에게도 느껴지는 것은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특히 교회가 슬픔을 당한 사람들과 함께 울어줘야 됩니다. 지금 시대는, 지금 이 시간은 정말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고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런 자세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질 때 특별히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가 있고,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저는 대한민국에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나라가 큰 위기 가운데 있을 때마다 국민들은 한마음이 되었고 뭉쳐서 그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과거 역사 속에서 많이 지켜봤습니다. 무엇보다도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나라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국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해 주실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 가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시대를 초월하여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가, 그런 자세를 이런 때일수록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요구하시는 그 삶이 무엇인가, 삶의 태도는 무엇인가, 이런 것을 깨닫는 시간을 오늘 가지려고 하는데요. 로마서 12장 오늘 말씀 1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먼저 요구하고 계십니다. 너희 몸을 거룩한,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몸을 너희라고 했으니까 그리스도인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라는 이 말 속에는 두 가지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희생입니다. 희생. 구약 제사에서 제물이라는 것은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여서 죽어지는, 희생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이 제물이 된다는 것은 그와 같이 희생적인 삶을 그리스도인들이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희생의 목적은 뭐냐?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것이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우리는 희생적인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희생적인 삶이라는 모델이 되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께서 왜 하나님의 아들로서 십자가에 지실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낮은 자의 모습으로 섬기고 대속의 죽음을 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을 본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제물이 된다는 것은 낮은 자로서 겸손한 삶을 살아갈 때, 남을 높이고 나를 희생할 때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사, 우리가 희생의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산 제물로 드린다는 말의 두 번째 의미는 거룩입니다. 거룩. 제사에 드려지는 제물은 율법에 따라서 흠이 없는 양이나 송아지나 혹은 비둘기나 이런 짐승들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흠이 없는, 정결한. 그러므로 우리가 너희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라는 의미 속에는 바로 너희 몸을 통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어둠과 함께 할 수 없죠. 그리스도의 영이 있는 곳엔 어둠이 쫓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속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리고 그분의 마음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12장 2절에 보니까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기 위해서 12장 2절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대라는 것은 이 세상을 말하는 거죠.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 세상의 가치관, 그것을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의 가치관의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자기 중심주의가 있어요. 삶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유익한 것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 유익한 것의 대부분의 것들은 물질적인 것들입니다. 특별히 성경에는 돈을 사랑하는 것, 물질, 돈을 사랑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특별히 우리가 자본주의, 자유민주주의면서도 자본주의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모든 것들이 이 돈과 연결되어 있어요. 모든 시스템들이. 그런 가치관이, 세상의 그런 가치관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을, 그것을 교회가 세속화된다 이렇게 표현하죠. 가장 정말 탐욕스러운 모습은 뭐냐면 거룩한 모습으로 가장해서, 그런데 그 중심에는 탐욕적인 물질적인 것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가장 가증한 것입니다.
2000년 전 예루살렘에 있었던 종교자들을, 지도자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아주 신랄하게 비판하셨죠. 독사의 자식들아 하면서. 왜 그랬습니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는 거룩한 것으로 포장되어 있지만 그 안에는 정말 물질의 탐욕으로 가득 차 있어요. 주님께서 성전에 가셨을 때 제일 먼저 하셨던 것이 뭐예요? 공생애 때? 그 성전에서 비둘기 제물을 팔고 돈을 환전하는 그 상인들의 테이블을 엎어 뒤엎는 것으로부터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제일 먼저 그런 일을 하셨어요. 바로 그런 거룩한 곳에서 물질을 탐욕을 부리는 그런 종교 지도자들의 그런 잘못된 그런 관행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적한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물질적인 것을 추구하기보다 먼저 영적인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아멘.
구원의 기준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죠. 영적인 것이 우리 구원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도 역시 영적인 것이 우선시 되어야 돼요. 물질인 것을 추구하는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리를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살기 위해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중요한 덕목이 이어지는 말씀 속에 그것이 바로 분별력입니다. 분별력. 로마서 12장 2절 후반부에 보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이 시대는 정말 분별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인지 그것을 분별력 있게 그것을 헤아려 알아야 돼요. 근데 사실 우리가 정말 헷갈릴 때가 많죠. 과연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인가? 정말 혼란스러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뜻을 어떻게 헤아려 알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질 때 그 단서가 되는 부분이 12장 2절의 중반부에 보면 거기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라는 말씀 속에서 우리가 찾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택한 영혼에게 하나님께서는 불가항력적으로 은혜를 주시는 순간이 있어요. 이것을 우리가 교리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이제 내적인 소명이라고 그래요. 내적인 부르심.
이걸 다른 말로 표현하면 유효한 부르심이다. 이런 교리적인 용어를 쓰는데요. 이와 이제 구별되는 소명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외적인 소명입니다. 외적인 소명이라는 것은 누군가가 나에게 복음을 전할 때 믿음을 권면하게 되죠. 부르시는 거예요. 외적으로 나를 부르는 거예요. 근데 외적인 부르심은 내가 그거를 거절할 수가 있어요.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권면할 때 내가 그거를 거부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내적인 소명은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소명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태초 전에 작정하시고 구원하기로 택하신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세요. 내적인 소명으로. 물론 그것을 우리가 인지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나 어쨌든 하나님께서 그때가 되었을 때 부르십니다. 그건 유효한 부르심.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그런 부르심이에요. 그 불가항력적인 부르심 가운데 거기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부르시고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거죠. 믿음을 선물로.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가 생각으로 내가 의지로 믿어야지 되어서 믿어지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은 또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창세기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보지도 않은 것을 어떻게 믿어요? 세상이 창조될 때 우리가 보지도 못했는데 그것을 믿을 수 있는 것은 내가 의지적으로 믿어야지 한다고 해서 되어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믿음을. 하나님의 때에 불가항력적으로 부르셔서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르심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세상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 나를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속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으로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을 얻게 되는 거죠. 갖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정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착한 일을 하고 착한 생각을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고, 그거는 왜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는지, 우리를 택하셨는지 그건 몰라요. 하나님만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 이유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태초 전에 이미 우리를 작정하시고 생명책에 우리 이름을 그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됐을 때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신 거예요. 그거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감사한지 모릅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죠. 그때에 우리가 변화될 때의 그 변화의 단어가, 헬라어 단어가 여기 12장 2절에서 사용된 변화를 받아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변화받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우리 아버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하는 변화가 우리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변화를 주도하는 역할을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성령님이에요. 성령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만 그 일을 워킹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그리고 성령님이 은혜를 그런 변화의 역할을 하시면서 또한 성령님이 그 구원받은 백성의 그 심령 속에 임재하세요. 그리고 절대 떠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그래서 이제 성도의 견인이라는 말이 한 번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막 세상 속에서 헤매다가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견인하셔. 돌아오게 하셔. 그걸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성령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성령님이 그 구원받은 성도들과 그 영혼 가운데 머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 향해 마지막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라는 약속이 바로 약속하신 성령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은혜를 받을 때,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를 우리가 고백하고 그것을 느낄 때, 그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어떤 상황 속에서 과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그 답을 찾으려고 할 때 우리 속에 임재하신 성령님을 바라보는 거죠. 그러면 성령님은 그리스도의 영이면서 또 다른 표현으로 성경은 말하기를 지혜의 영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지혜의 영. 그러니까 그럴 때 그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게 되면 성령님께서 지혜를 주세요, 우리에게. 그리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을 성령님께서 우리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결정할 때에 성급하게 우리의 이성적인 생각으로 결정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묵묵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바라봐야 돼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통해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력을 주셔서 그거를 깨닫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께 집중할 때 그것은 기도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의 환경이라든가 우리의 경험 이런 것으로 판단하고 어떤 걸 선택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게 하죠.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렇게 하기 이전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하고 묵묵히 그분을 바라며 기도하고 간절히 간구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십니다. 분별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와 그 분별력 가운데 주시는 지혜 가운데 우리가 선택하게 될 때 실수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근데 이제 때로는 간절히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하시지 않는 그런 순간도 여러분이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럴 때에라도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기도하고 나름대로 그 상황 속에서 결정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 무엇인가를 결정할 때 결과적으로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라도 결과적으로 하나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돌이켜보면. 근데 그 기도하지 않고 나의 생각으로, 나의 경험으로 그걸 판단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존재가 세상 사람과는 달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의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의 목적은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가족의 유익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사명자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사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것이 가능해지려면 우리가 주일에 교회에 나와서 드리는 예배도 중요하지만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일주일의 삶 속에서 예수님의 거룩과 예수님의 희생이 나의 몸을 통해, 나를 통해서 세상 속에서 나타나야 돼요. 하나님은 삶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야 돼요. 그래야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주일날 모여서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거 하나님 기뻐하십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난다? 그러면은 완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게토화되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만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세상 속에 나가서는 아무 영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 절대 하나님의 뜻이 세상 가운데 확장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예배로 드려지는 삶을, 예배를 하나님이 기뻐하셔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 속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야 됩니다. 힘겨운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저도 사는 것 자체가 정말 힘겹다, 이런 <laughs> 고백이 들 때가 많습니다. 아우, 사는 게 너무 힘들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게 언제쯤 끝날까? 어떡하겠어요? 살아야지 그래도. 그러나 하나님은 이 시대 가운데 사명자로 우리를 보내신 거예요. 사명자는 그 사명이 끝나기 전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 사명이 마쳐질 때까지는. 그러니까 우리는 견뎌야 돼요. 인내하고 견디고 그 삶을 견디며 이겨나가고, 견디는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진 사명을 더 충성되이 감당해야 돼요. 힘들어도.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는 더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게 우리가 영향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명자가 돼야 돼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 능력을 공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힘을 그 성령께서 주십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몸을 통해서 나타나도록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우리의 부족했던 모습은 이제 뒤로 보내버리시고 이제 2025년 이제 3일 후면 새로운 해가 밝아옵니다. 새로운 믿음과 새로운 각오로 하나님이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신 사명자의 삶을 우리는 살아가야 돼요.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은 하나님이 반드시 도와주십니다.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2025년 새해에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하시는 또 한 해가 가면 또 한 해가 정말 손살같이 유수와 같이 또 지나갈 것입니다. 내년 또 마지막 송구영신 예배를 드릴 때가 되면 또 2025년 한 해를 또 돌아보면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고백을 하겠죠. 그 한 해가 보낼 때에 정말 하나님, 올 한 해 세상 가운데 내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었습니다. 세상 가운데 나에게 맡겨진 사명 감당했습니다. 견디며 인내하면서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고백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으로 2025년 한 해 승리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우리 제주 항공기 추락으로 슬픔 가운데 있는 유가족들 사연들이 계속 올라오는 걸 읽을 때마다 얼마나 가슴이 아픈지 모르겠어요. 일가족이 혹은 평생 농촌에서 고생하다가 한 번 휴가 얻어서 간 그 여행길인데 그런 슬픔을 당한 여러 많은 소식들, 카톡에 올라온 마지막 딸의 그 기록들, 그런 것들을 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애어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그 항공기 추락으로 인해서 희생당한, 그리고 남겨진 그 유가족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그들을 위로하시고 주님의 평강으로 위로하시고 슬픔과 고통 가운데 눈물 흘리고 눈물도 말라 있는 그 유가족들을 하나님 도와주시고, 또 이것을 지켜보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함께 이 슬픔과 아픔을 나누며 이 한국의 위기 상황 가운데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이런 기도, 하나님의 평강과 위로함을 간구하는 기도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한 2, 3분 동안 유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아버지와 큰 슬픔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요, 우리 여행 갔다 돌아온 그 비행기가 불시착하고 아버지요 179명이나 되는 많은 아버지 생명이 아버지 정말로 그 희생을 당하였습니다. 하나님, 그 남겨진 유가족들이 정말 눈물로 아버지 지새우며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그 아픈 상처를 주님의 평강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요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대한민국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국민들이 아버지 그들의 슬픔을 같이 나누면서 이 위기 상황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정말 우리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셔서 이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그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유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품어주시고 위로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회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의 손길로, 위로의 손길로 아버지 우리 한국 교회가 더욱더 이를 위해서 힘쓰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사랑의 마음을 가질 수 있게 하시고 사랑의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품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팔로 아버지의 그 영혼들을 품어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슬픔 가운데 가족을 잃고 어머니를 잃고 딸을 잃고 눈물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그 유가족들을 우리가 생각할 때 너무나도 마음이 아픕니다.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주님, 그 영혼들 상처받고 고통 가운데 있는 그 영혼들을 위로하시고 품어주시고 회복케 하여 주시되 우리 특별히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정말 이런 어려운 상황 가운데 슬픔을 나누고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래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회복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특별히 한국 교회들이 이때 더욱더 사랑의 실천과 기도로서 그 유가족들을 위로하고 돕는 역할들을 감당하는 데 앞장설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